그렇게 고발 좋아하는 그 저기 어, 고발 해드리, 해드리면 되니까, 예. 계속 방해해보세요. 손오공티비. 예. 계속 방해해보세요. 예. 지금 오늘 아까 이렇게 방해한 거 제가 손오공티비 업무방해로 고발할 겁니다. 예. 어디 한번 계속 해보세요. 예. 계속 고발할 겁니다. 예. 이제 참는데도 한계를 넘었어요, 진짜.
천사백오십구 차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 문제 해결을 위한 정기 수요 시위 기자회견을 어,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어, 사회를 맡은 한국순교복자수녀회 최연혁 수녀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어, 코로나십구로 사회적 거리두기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집회 이런 것들을 어, 어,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어, 온라인으로 어, 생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현장에서는 많이 나오시지 못했지만 저희 수녀님들이 어, 온라인으로 함께 이 시간 해주고 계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어, 오늘 이 자리에 나와 계시는 여기 시민분들 그리고 어, 여기 유튜버 그리고 기자님들 조금 거리 유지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너무 다닥다닥 붙어 있네요. 조금 장내 정리를 좀 해주시고요. 좀 음, 이렇게 한, 한 발짝씩 이렇게 거리를 좀 두시면 좋겠습니다.
아니, 극우 유튜버 아니에요. 예.
너무 붙어 있지 마시고.
저기서 지금 소음이 나오고 있는 데는 지금 최덕효 일당들이고, 지금 우리 여기 앞에서 지금 수녀님이, 예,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음, 코로나십구로 지난 삼십 년 동안 매주 수요일 날 이렇게 수요 시위를 해오고 있었는데, 어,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코로나로 저희가 수요 시위를 기자회견 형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어, 하루빨리 일본 정부가 책임 있는 사과와 법정 배상을 하여서, 어, 이 시위라는 이름으로 이 평화로에서 우리가 더 이상, 어, 외치지 않고
제가 아까 저기 그 보니까, 예, 김자유님께서 천옥은 진보 유튜버들끼리 고소고발 합시다, 하지 맙시다라고 했는데 안 하고 싶어요.
평화 축제를 열어가는 성인이 되는 날이 하루빨리 올 수 있도록 기원하면서 오늘 천사백오십구 차 정기 수요 시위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고소고발 안 하고 싶은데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업무방해 해도 되는 겁니까? 예?
어, 오늘 수요 시위 어, 주관을 맡은, 어, 담당은 저희 한국 천주교 여자수도회 장상연합회입니다.
시끄러우면 본인이 옆으로 가면 되잖아요. 그런데, 예? 자기 말 안 듣는다 해서 경찰 부르는 이런 정신 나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그리고 진행은, 어, 한국순교복자 수녀회 수원간부에서, 음, 하고 있습니다.
아니, 시끄러우면 옆에 가란 말이에요. 시끄러, 시끄러우면은 옆으로 가면 되잖아요. 근데 왜 경찰을 부르냐고요.
어, 저희 장상연합회를 잠깐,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상해요, 아주.
저희 한국천주교여자수도회 장상연합회는 천구백오십이 년에 창립되어서 지금까지 어, 이 땅에 좀 더 평화로운 세상을 위해서 어, 일하고 기대하고 연대하면서 어, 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게 화가 나요, 제가 지금. 찬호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한 연대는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김인기님. 예.
어, 또 이 매월, 매년 사월과 구월에는 저희 장상연합회에서 수요 시위를 주관하고 있습니다. 어, 그동안 삼십, 이십오 년 넘도록 같이 이렇게 해오면서 연대해온 무수히, 무수히 많은 시민단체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저희도 또 기도로도 같이 함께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며, 어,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내일은 우리나라의 고유 명절 추석입니다. 어, 추석은 우리가 어, 조상들에게 차례를 지내고 또 묘지를 방문해서 추모하고 기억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 시기인데 코로나로 발이 다 묶여서 집에서 다 지내고 있을 줄 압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더욱더 어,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 십사일 김학순 할머니의 첫 증언으로부터 시작된, 어, 일본군 위안부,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평화의 목소리, 그 외침들을 이렇게 생생히 기억하는, 기억이 되살아나는 날입니다. 오늘 그래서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들이 용기 있는 증언을 하셨던 그 이백이십여 명의 할머니들, 지금 하늘나라에 계시면서 우리가 할머니들의 뒤를 이어서, 어, 이렇게 평화를 꼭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 그런 할머니들을 추모하고 하고 또 아직 살아계신 열여섯 분의 할머니들, 어, 감사와 존경을 드리며 잠깐 침묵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예, 박성철님, 예, 추석 연휴 잘 보내세요. 예, 바하달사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 전쟁 없는 평화로운 세상, 미래 세대의 평화로운 세상을, 어, 물려주시기 위해 애쓰다가, 어, 귀천하신 이백이십여 분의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 할머니들을 추모하고 일본 정부의 사과만을 기다리고 계시는 열여섯 분들의 할머니들과 함께 오늘 어, 기자회견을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지기자 형님. 예. 고마워요, 지기자 형.
어, 이것으로서 할머니들을 기억하고 추모하는 것으로서 인사를 대신하고요. 오늘 어, 천사백오십구 차 어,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한 기자회견에 연대 발언을 보내주신 어, 그동안 함께 연대하고 있는 연대단체 반디에서 성명서를 보내주셨습니다. 어, 호랑 활동가분께서 나오셔서 연대 발언 대신 대독해 주시겠습니다.
네. 검찰의 정의기억연대 전현 활동가 기소를 규탄한다. 이천이십 년 오월 칠일 피해 생존자이자 여성인권 운동가인 이용수의 기자회견 이후 한국 보수 언론은 정의기억연대, 이하 정의연에 대한 다양한 의혹을 제기하였다. 하지만 해당 보도 대부분은 사실이 아니거나 가짜뉴스로 밝혀졌고 이 중 일부는 언론중재위원회에서 조정되었다. 일련의 과정에서 한국 언론의 난맥이 드러났음에도 검찰은 윤미향 의원과 정의연 활동가를 법정에 세웠다. 국제 페미니스트 연구자 및 활동가 네트워크 반디는 검찰의 부적절한 기소를 강력히 규탄한다. 오월 말 검찰은 정의기억연대 사무실을 압수수색하고 일본군 성노예제 운동에 헌신해온 활동가들과 시민들의 기본 인권을 침해하였다. 검찰은 의혹투성이 보도와 공익성이 담보되지 않은 보수단체의 의혹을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였다. 검찰의 압수수색에 관한 법률 지침에 따르면 압수수색은 구체적 범죄 혐의에 따라 최소한의 범위 내에서 진행되어야 한다.
아, 박수남님, 찬호군 어제도 광주 와서 고생하셨는지 오늘도 수고가 많으세요.
법률 지침에서 기본 인권을 지키기 위한 기준으로 제시하고 있음에도 검찰은 이 사실을 무시하면서 필요 이상을 압수수색 대상으로 설정하였다.
건강도 잘 챙기고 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또한 나흘간 사십 통에 다다르는 과도한 전화 등 다양한 방식으로 활동가들을 압박하고 심리적, 육체적인 영향을 끼쳤다. 이러던 와중 한 활동가는 인생 전부가 부정당한 것 같다라는 말, 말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다. 유엔 여성차별 실무그룹과의 소통에서 반디는 기본적인 인권 원칙을 위반한 검찰의 강압적 수사를 지적한 바 있다. 무리한 검찰 수사와 더불어 검찰 기소에 대해 더욱더 큰 우려를 표한다. 구월 십사일 검찰은 윤미향 의원이 딸 유학과 주택 구입을 위해 자금 횡령 및 유용을 한 바 없으며 정의연의 유용, 횡령, 보조금 중복 지급, 안성쉼터 매각 관련 배임 혐의 또한 없다고 결론지었다.
예, 최하나님 안녕하세요.
정의연을 폄훼하고 활동가들의 명예를 훼손한, 훼손한 의혹들은 사실이 아님이 밝혀졌다. 하지만 검찰은 윤미향 의원과 정의연 활동가 한 명을 기소하였으며 사자에게까지 공모 혐의를 뒤집어 씌웠다. 기소 직후 한국과 일본의 시민사회는 활동가들의 명예를 훼손하는 검찰 기소에 대한 우려를 표명했다.
또한 검찰은 피해 생존자이자 여성인권운동가 길원옥과 함께한 노력과 활동을 준사기로 치부하고 이천십칠 년 길원옥이 여성인권상을 기부했을 당시 심신미약 상태였다는 주장을 펼친다.
난 극좌파는 나랑 안 맞다는 걸 느낌. 중도 개혁 채널만 볼 거임. 예, 푸드멜론님 감사합니다.
검찰의 작태는 피해 생존자의 숭고한 결정을 훼손할 뿐 아니라 한국 사회는 아직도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 생존자를 주체성을 가진 존재로 보지 않는 사실을 반증한다. 검찰은 길원옥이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국제 캠페인을 진행하고 연구자, 활동가, 언론, 미래세대와 만나며 귀중한 메시지를 남겨온 과정을 무시했다. 이는 길원옥과 그와 걸어온 길을 지우려는 시도이며 인권 유린과 명예훼손과 다름없다.
예, 푸드멜론님 감사합니다.
이용수부터 길원옥까지 우리는 우익들이 정치적 목적에 맞게 피해 생존자들을 신격화하거나 비하하는 것을 목격한다. 이들은 운동을 침묵시키고자 피해 생존자들의 말과 행동을 문맥 밖으로 꺼내 난도질한다. 더욱 개탄스러운 사실은 보수 언론이 검찰 기소를 인용해 근거 없는 의혹을 쏟아내기 위한 총자, 총알을 재장전한다는 점이다. 보수 언론은 언론중재위원회 지시를 무시하고 회계부정 의혹을 거듭 거론하고 대부분의 혐의가 기소되었다는 프레임을 씌우며 운동을 폄하한다. 정의연은 위로금 등으로 진실된 사죄와 법적 배상 책임을 회피하거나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침묵시키려 한 시도에 맞서 싸워온 대표적인 단체이다. 이천십오 년 아베와 박근혜 정권 주도하 급작스럽게 발표된 이천십오 년 일본군 위안부 합의 이후 일본의 우익뿐 아니라 한국의 우익, 친식민주의자들은 정의연과 한일합의에 반대하는 활동가들을 두 나라의 외교적 관계를 가로막는 걸림돌로 치부하였다. 이공일오 한일합의 당시 생존자들이, 생존자들이 돈을 받지 못하게 방해했다는 등의 정의연에 대한 무차별적 공격, 근거 없는 주장들이 횡행했다. 한국의 보수 언론은 오월 십일일 기자회견에서 정의연이 제시한 명확한 설명, 한일합의 파기를 위한 정의연의 수많은 노력이 담긴 수많은 서류들, 그리고 이천십칠 년 외교부 태스크포스의 보고서 등에도 불구하고 정의연이 합의의 미공개 내용에 대해 알고 있었다는 가짜뉴스를 보도하고 거짓을 유포하였다. 검찰 기소 나흘 후 구월 십팔일 아사히 신문은 윤미향과 정의연을 비판하며 이공일오 한일합의가 피해자 중심주의를 위해서 재검토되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공일오 한일합의를 정당화시키고 정의를 위한 외침을 막으려 하는 보수 언론, 역사수정주의, 친식민주의 세력들의 정치적 공격을 간과할 수 없다.
우리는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한 운동에 헌신하고 운동이 지속되도록 노력한 활동가들과 연대한다. 우리는 활동가들과 피해 생존자들이 그들의 활동과 목소리를 약화시키려 하는 또 다른 시도들에 맞설 수 있도록 연대한다. 우리의 연대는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해 지난 삼십 년간 끊임없이 싸운 윤미향 의원에게도 향한다. 윤미향 의원과 정의연에 대한 명예훼손과 부당한 공격이 계속되는 동안 반디는 정의를 위한 운동에 대한 무차별적 공격을 목격하는 자로서 그리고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의 정의로운 해결과 평화를 위한 친구로서 함께할 것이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 반디.
네, 평화활동가 단체 반디의 연대 발언을 호랑활동가 분께서 낭독해 주셨습니다.
예, 평화활동가 단체 반디라고 합니다.
어, 낭독을 하는 것을 더 들으면서, 어, 할머니들과 함께 시작해서 길을 걸어왔을 테고 또 그 평화활동을 하시다가, 어, 또 돌아가신 분들도 계시다는 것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예, 평화활동가 단체 반디라고 합니다.
그분들도 함께 기억하면서 또 평화활동가분들이 계시기에 또 할머니들의 이런 외침이 국제사회까지 널리, 어, 전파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면 주간보호를 정의기억연대 한경희 사무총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정의기억연대 한경희 사무총장님께서 예, 경과 보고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의기억연대 한경희 사무총장입니다. 아, 오늘은 천사백오십구 차 정기 수요 시위 기자회견이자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 첫날입니다. 어, 오늘도 어김없이 수요 시위와 함께 해주고 계시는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누구도 소외되지 않고 다 함께 행복할 수 있는 추석 명절이 되었으면 좋겠고 추석 연휴 잘 보내시라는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주간 보고를 드릴게요. 정의연이 그 전하는 소식과 언론을 통해서 이미 아시겠지만 그 어제 이, 구월 이십팔일 베를린에 그 평화의 소녀상이 세워졌습니다. 정의연은 그동안 일본군 위안부 문제는 전시 성폭력으로 전쟁 범죄이며 여성 인권 문제라는 것을 세계에 알리기 위해서 해외 평화비 건립에 적극적으로 연대하고 지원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베를린 평화의 소녀상 설립 과정에서도 함께 했습니다.
독일에서는 세 번째지만 유럽의 공공부지 내에서 번화한 공공부지 내에선 처음으로 설립된 것입니다. 그 의미가 더욱 크게 다가옵니다. 평화의 소녀상이 베를린에 자리하기까지 독일 코리아 협의회의 한정화 대표님을 비롯해서 동포사회의 수고와 노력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일본군 위안부 문제가 전시 성폭력에 맞선 여성 인권 평화의 문제라는 인식으로 함께 공감해준 독일 사회에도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언론 보도에서도 나왔듯이 독일 최초로 고등학교 역사 교과서에 위안부 역사를 소개한 다니엘 그 슈마허 박사는 독일 수도의 평화의 소녀상이 건립된 의미에 대해서 독일 시민들이 그간 그 과거사를 성찰할 때 간과해왔던 두 가지 주제를 평화의 소녀상이 일깨워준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 박성철님 감사합니다.
독일은 제국주의 범죄와 여성의 성폭력 피해에 대해서는 그동안 소홀한 점이 있었다. 그 상징인 소녀상 건립을 통해 관련 주제에 대해 담론이 독일 사회에서도 시작되기를 희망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또 그 이슬람 국가 음, 아이에스에 의해서 납치돼서 야만적인 성폭력을 당해온 이라크, 터키 소수민족 야지디족 인권운동가인데요. 나지안 귀나이도 베를린 평화의 소녀상 설립에 대해서 이천십사 년 이래 수천 명의 야지, 야지드족 소녀와 여성들도 아이에스에 의해 조직적으로 납치되고 강간당했으며 심지어 성노예 시장에 매매되기 위해 전시되기도 했다. 아직도 수천 명에 달하는 여성들이 생사조차도 확인되지 않고 여성폭력과 이러한 상황, 여성폭력과 인종주의가 악성 종양 번지듯이 전 세계적인 현상이 되고 있는 이 현상에서 여성 네트워크 연대만이 해결책이 될 것이며 피해자들에겐 이런 국제적인 연대가 희망을 뜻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렇듯 세계 곳곳에 건립되고 있는 평화비는 세워지는 과정에서부터 그 이후까지 국제사회 세계 시민들을 향한 일본군 위안부 문제의 기억, 기록이고 정의로운 해결을 위한 실천이며 역사를 바로 세우고 인권과 평화의 가치를 확장시키는 국제적인 연대, 그 구심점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의 방해로 필리핀에 세워졌던 두 개의 평화비가 이미 철거되었습니다. 필리핀에는 네 개의 평화비가 설립이 되었었는데 그중에 두 개가 일본 정부의 방해로 철거되었죠. 독일에서도 이번 베를린 평화의 소녀상이 세 번째인데 첫 번째 세워졌던 그 소녀상의 비문이 일본 총영, 총영사의 그 압력으로 방해로 지워졌습니다. 그래서 비문 없는 평화의 소녀상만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일본 가토 가츠노부 관방장관이 이번 독일 베를린의 평화의 소녀상이 세워진 거에 대해서 지극히 유감스럽다. 일본 정부는 다양한 관계자와 접촉하고 기존 입장을 설명하는 등 계속해서 소녀상 철거를 위해 노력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정의연은 세계 시민들과 함께 일본의 이러한 역사 부정을 막아낼 수 있도록 더 포기하지 않고 더 열심히 지속적으로 세계 시민과 연대하고 손잡고 실천해 나갈 것입니다. 일본은 이러한 후한무치한 행동을 당장 중단하고 범죄를 인정하고 공식적인 사죄와 법적 배상을 해야 될 것입니다. 자, 베를린 평화의 소녀상 얘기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한 가지 소식 더 전해드릴게요. 그 코로나 상황이 계속 좋아졌, 뭐, 뭐 좀 나아졌다가도 또 악화되고 그래서 전쟁과 여성인권 박물관이 그동안 그 문을 닫고 있었죠. 이번에 조금 코로나 상황이 호전되면서 전쟁과 여성인권 박물관이 시월 팔일부터 재개 가능합니다. 그리고 시월 팔일부터 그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한 운동을 주도적으로 이끌어왔던 정대협, 그리고 지금 정의연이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 운동의 역사가 삼십 주년이 되는 해가 바로 올해입니다. 그래서 그 삼십 주년을 기념하는 전시를 박물관에서 시월 팔일 날 동시에 오픈을 하는데요. 길 위에서의 삼십 년 결국은 희망이더라. 이러한 주제로 어, 기나긴 여정 그 첫발을 내딛다, 시대와 함께 행동하다, 희망으로 날다, 이러한 주제로 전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특별 코너로 이천 년 일본군 성노예범, 노예전범 여성국제법정에 대한 전시도 있을 예정이에요. 여러분 많이 참여, 찾아주시고요. 어, 널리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평화의 소녀상이 미국을 비롯한 여러 나라에서 많이 건립되어 있는데 이번에 베를린에도 건립한다는 소식을 접하면서 정말 기뻤습니다.
정의기억연대 사무총장님, 사무총장입니다.
그리고 이 평화의 소녀상은 단순히 하나의 상이 아니라 어, 여성의 인권 그리고 평화를 염원하는 할머니들의 그 마음이 그 안에 간직되어 있는 어떤 평화의 노래를 부르는 상, 상이라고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 어, 마지막 순서로 성명서 낭독이 있는데요.
예, 성명서 낭독 있을 예정입니다.
어, 한국순교국자수녀회 수원본부 박셀 수녀님의 성명서를 끝으로 어, 천사백오십구 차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한 정기 수요 시위 기자회견을 마치려고 합니다. 어, 기자회견인 만큼 저희가 언제나 해왔던 그, 어, 성명서 말미에 어, 외치는 구호들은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네, 집에서 유튜브로, 어, 함께하고 계시는 분들은 댓글로 많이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멈추지 않는 시간의 흐름, 역사의 물줄기도 함께 흐르는 가운데 내일로 다가온 우리 대한민국의 명절 추석 한가위. 언젠가는 밝혀져야 할 역사적 사실이기에 털어놓기로 했습니다. 우리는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십사일 위안군, 일, 일본군 위안부 피해 사실을 최초로 공개 증언하신 고 김학순 할머니의 용기 있는 증언을 기억한다.
아, 언애플님, 예, 아유, 감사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칠십사 세 일기로 귀천하셨지만 열여섯 꽃다운 나이에 이미 당신의 인생은 끝났다고 하신 할머니. 그리고 수많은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들의 일관된 증언과 외침들을 생생히 기억한다. 강제 연행, 위안부 생활 강요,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은 되었지만 우리는 아직 해방을 맞지 못하고 있노라 하시는 할머니들의 한결같은 요구는 전쟁 범죄를 인정하고 공식 사과하며 법적 배상하라는 것이다.
기, 아, 새우깡 맛있다님, 감사합니다.
전시 성폭력 피해자들의 공개 증언 후 삼십여 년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 할머니들의 절규와 외침들은 우리나라를 넘어 국제사회에 널리 알려졌고 유엔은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라고 공인하고 있다.
예, 김금경님, 안녕하세요. 아, 김자유님, 안녕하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정부는 여전히 자발적인 선택이요 민간인의 행위였다 책임을 부정하며 역사 왜곡을 멈추지 않고 있다. 뿐만 아니라 졸속 이공일오 한일 합의로 배-, 법적 배상이 아닌 위로금으로 또다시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들의 명예와 인권을 폄훼하고 있다.
며칠 전 일본은 스가 요시히데 총리가 취임하였다. 그는 총리 후보 토론에서 외교는 아베와 의논할 것이며 한일 관계는 국제법 운운하고 평화헌법 개헌에 도전할 것이라며 포스트 아베를 표방했다. 일본의 전쟁 범죄를 생생히 경험한 이용수 할머니의 잘못된 역사는 감춘다고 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 라는 외침을 스가 총리는 들어라. 전쟁 범죄의 현장마다 피해자들의 가슴마다 박제된 전쟁 범죄 사실은 사라지지 않는다. 대한민국 도처에서 평화를 외치는 평화의 소녀상들을 보아라. 스가 총리는 그렇게도 자신이 없는가. 외교는 아베와 상의하고 한일 관계는 국제법에 기대고 약해 보이는 북한과는 남북 문제로 김정은과 마주할 각오를 한다. 시민들의 촛불로 사람이 먼저인 세상을 열어가는 대한민국 정부에게 묻는다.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들의 외침 삼십여 년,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팔일이면 이공일오 한일 합의 오 주년이다. 이공일오 한일 합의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문제의 진정한 해결이 될 수 없다고 선언한 것. 화해치유재단 해산하는 일 외 무슨 일을 더 하고 있는가. 언제까지 시민사회가 거리에서 외치는 소리를 흘, 흘려 듣기만 할 터인가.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들에게는 남은 시간이 많지 않다.
찬호군 매일 오시는 깨시민 안 보이네요. 저 뒤에 계세요.
일본의 전쟁 범죄 인정, 공식 사과, 법적 배상은 한국 정부의 정치로 외교로 해결해야 할 것임을 분명히 하며 지금 당장 맡은 바 책임을 다할 것을 촉구한다. 유튜브로 함께 해주시는 분들은 지금 실시간 채팅으로 함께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일본 정부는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들에게 공식 사죄, 법적 배상하라. 하나, 일본 정부는 전쟁 범죄의 역사 왜곡을 지금 당장 중단하고 자국민에게 올바로 교육하라.
구호는 외치지 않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하나, 한국 정부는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들의 명예와 인권 회복을 위해 국가의 책임을 다하라. 이천이십 년 구월 삼십일 천사백오십구 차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한 전기 수요 시위 기자회견 참가자 및 한국천주교 여자수도회 장성연합회 일동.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어, 천사백오십구 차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 문제 해결을 위한 정기 수요 시위 기자회견을 네, 마치고자 합니다. 어, 유튜브로 또 이, 지금 이 자리에서, 어, 함께해 주시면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함께, 더불어 함께해서 더욱더 힘이 나는 그런, 어, 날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내일 추석 한가위를 맞아서 여러분들의 가정과 그리고 또 여러분들의 마음마다에, 어, 기쁘고 행복한 그런 한가위의 충만한 기쁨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어, 그동안 감사합니다. 함께 계속 연대해 줄 것을 마치, 어, 기원하며 인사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정기 수요 시위 기자회견은 마쳤습니다. 예. 정기 수요 시 그 수요일 기자회견은 마쳤고요. 제가 이 근처에서 어, 이 근처에서 점심을 먹다가 예, 먹다가 이제 그 다음 투쟁장.